안녕하세요. 오늘 이천이십오 년에 입학하는 연세대 모의 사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연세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단기 논술 특강 안내해 드릴게요. 여러분 논술 보시기 전에 이걸 꼭 듣고 보시면 좋은데 어, 논술에 어떤 유형으로 나오는지 큰 틀이 있어요. 그 틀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논술을 어, 잘 볼 수가 있겠죠. 자세한 상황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문제 들어갈까요? N개의 칸이 연결된 지하철이 있는데 여행자는 첫 번째 칸에 타고 출발하고 여행자는 다음 규칙에 따라 이동한대요. 사 초마다 한 칸씩 다음 칸으로 이동하며 마지막 칸에 도착했을 때는 다시 첫 번째 반대 방향으로 첫 번째 칸의 방향으로 돌아오는 왕복 운동을 계속한대요. 예를 들어 첫 번째 칸에 타고 있는데 사 초 지나면 두 번째 칸, 또 사 초 지나면 세 번째 칸 쭉쭉쭉 해서 n번째 칸까지 왔는데 사 초 지나면 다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칸으로 가겠죠. 그래서 열차가 일 번, 이 번 쭉쭉쭉 있는데 n번까지 있는데 처음에 가 있었죠. 처음에 가 있었는데 사 초 지나면 일이 가겠고 더, 다시 사 초 지나면 이렇게 가겠고 그다음에 사 초 지나면 여기 왔다가 다시 또 사 초 지나면 엔 마이너스 일 칸으로 다시 가겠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오겠죠. 이렇게 돼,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지하철 한 역에서 그 다음 역까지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 육 분이래요. 이게 지하철인데 이제 뿡뿡 해서 이제 다음 역까지 왔죠. 다음 역까지 와서 이렇게 오는데 여기에 육 분 걸린대. 육 분 걸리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 삼백육십 초 걸리겠죠. 삼백육십 초 만에 다음 역 한 정거장 가는데 삼백육십 초 걸리겠고 그 다음에 지하철에서 내릴 수 있는 출구는 N번째 칸에만 있대요. 그래서 여기서만 내릴 수가 있고 여기서는 내릴 수가 없대요. 희한한 지하철이죠. 어떻게 출구가 여기만 있습니까? 아무튼 이 문제에 한해서는 희한한 지하철을 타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. 그래서 어, 그 다음에 지하철이 역에 도착했을 때 여행자는 N번째 칸에 있을 때만 내릴 수 있대요. 이게 기차가 이렇게 딱 도착했는데 내가 이 N번째 칸에 있을 때만 내릴 수 있지 일 번부터 엔 마이너스 일 번 칸에 있을 때는 못 내린대요. 와, 감금될 수도 있겠네요. 이거 참 무서운 지하철이네요. 그죠? 이렇게 되는데 출발역은 영 번째 역으로 온대요. 그래서 첫 번째 역이 이게 영 번째 역, 그 다음 첫 번째 역, 그 다음 역이 두 번째 역 이런 식으로 간대요. N이 팔일 때 여덟 칸 있죠. 여덟 칸 있을 때 여행자가 내릴 수 있는지 판별하고 내릴 수 있다면 몇 번째 역에서 처음으로 내릴 수 있는지 구하라겠죠. N이 팔이면 어떻게 되죠? 어, 팔 번째 칸에 있어야지 어, 내릴 수가 있죠. 팔 번째 칸으로 가려면 이게, 이게 N이 팔이니까 팔 번째 칸으로 가려면 사 초를 일곱 번 뛰어야겠죠. 사 초를 일곱 번 뛰어야 되니까 이십팔 초에서 삼십이 초 사이에 있어야지. 사, 칠에 이십팔, 사, 팔에 삼십이니까 어, 이십팔보다 크거나 같고 삼십이보다 작을 때 첫 번째로 n번째 칸에 있는 거죠. 그 다음 n번째 칸에 있는 건 어떻게 되죠? 여기서, 여기서 일곱 번 뛰고 첫 번째 왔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일곱 번, 일곱 번, 열네 번 뛰어야지 그 다음 다시 오겠죠. 그래서 처음 시작은 이건데 열네 번 뛰는 데는 몇 초 걸리죠? 열네 번 칸 움직이는 거는 오십육 초 걸리겠, 오십육 초가 걸리겠죠. 오십육 초 걸리니까 여기다가 이제 처음에가 이십팔 초부터 삼십이 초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다 오십육의 배수를 계속 더하면은 어, 여덟 번째 칸, 마지막 칸, n번째 칸에 있는 시간이 요, 요 시간이 되겠죠. 요 시간 사이에서 기차가 도착해야겠죠. 네, 기-, 열차는 n번째 역에 도착했을 때는 어, 한 번당 삼백육십 초 걸리니까 한 역 가는데 n번째 칸 가는데 삼백육십 엔이 되겠죠. 삼백육십 엔이 요 놈과 요 놈 사이에 있어야 되죠. 요 놈과 요 놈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요걸 다 있으면 어떻게 되죠? 팔로 묶으면 칠 케이 더하기 삼, 이십사에다 사 더한 거죠. 요 놈은 팔의 배수가 되겠고, 요 놈은 팔, 칠 케이 더하기 삼에다가 팔을, 어, 팔을 더한 건데 여기는 똑같죠. 여기는 그 팔의 배수는 똑같고 여기다 나머지가 사부터 팔 사이인데 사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으니까 요 팔에 대한 몫은 똑같고 나머지가 사부터 팔까지니까 요게 팔의 배수인데 이 사이에 팔의 배수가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얘는 영원히 못 내리겠죠. 아이고, 죽을 때까지 영원히 못 내립니다. 불쌍한 아이죠. 답은 내릴 수가 없다가 답이 되겠죠. 자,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? n이 구일 때 여행자가 내릴 수 있는지 판별하고 내릴 수 있다면 몇 번째 역에서 처음으로 내릴 수 있는가 구하라겠죠. 처음에 못 내렸으면 두 번째는 내려야겠죠. 설마 둘 다 내릴 수 없다로 문제 내진 않겠죠. 그래서 이건 내릴 수 있다가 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찍을 수가 있겠죠. 그렇게 풀면 안 되겠고, 자, 한번 풀어볼까요? 구일 때도 똑같죠. 그럼 이제 구, 아홉 칸이 있으니까 이제 사 초씩 여덟 번 뛰어야지 아홉 번 오죠. 그래서 제일 먼저 온 게 사, 구, 삼십육 초죠. 삼십육 초고, 어, 어, 여덟 번 뛰면 삼십이 초가 되겠고, 삼십이 초가 되겠고, 삼십이 초보다 크거나 같고, 사, 구, 삼십육, 삼십육 초 이 사이에 있어야지 첫 번째, 어, 첫 번째, 아홉 번째 칸에 도착하는 거죠. 첫 번째, 아홉, 아홉 번째 칸에 도착하는 거고, 여기다가 이제 그 다음에 또 왔다 갔다 하는 데는 여덟 칸 뛰고 여덟 칸 뛰니까 총 열여섯 칸이니까 육십사 초 걸리겠죠. 그래서 육십사의 배수를 이렇게 붙이면, 어, 그리고 이제 n번째 역에 도착할 때까지 걸린 시간이 이거죠. 이 시간이 요놈과 요놈 사이에 있으면 되겠죠. 양변을 팔로 나눌게요. 팔로 나누면 이거는 팔 케이 더하기 사가 되겠고, 사십오 엠이 되겠고, 팔 케이 더하기 사 점 오가 되겠죠. 사 점 오가 되겠고, 그러면은 요 양변에 팔 케이를 뺄게요. 그러면 사만 남겠고, 얘는 사 점 오만 남겠고, 팔 케이가 되겠고, 그러면 요게 이제 정수니까 이게 n번째 역이고, 이거는 K가 이제 뭐 K도 자연수가 되겠죠. 자연수가 되니까 요게 이제 자연수가 되니까 사보다 크거나 같고 사 점 오보다 작으니까 가능한 자연수는 사밖에 없겠죠. 사밖에 없겠고, 팔을 이쪽으로 넘겨갖고 이제 묶으면 어떻게 되죠? 사십오 엠이 사로 묶으면 일 더하기 이 케이가 되는데 이 식을 만족하는 최소의 자연수는 어떻게 되죠? 요게 이제 사의 배수니까 요게 이제 최소를 일단 사라 하고 요게 사십오가 될 수 있나 보면 되죠. 사십오가 될 수가 있겠죠. 이거는 사의 배수가 되고 이건 사십오의 배수가 돼야 되는데 요거는 사가 되겠고 요게 사십오의 배수가 되는 건 케이가 이십이가 되겠죠. 이십이가 되니까 어 기차가 몇 번째 역에 도착했죠? 네 번째 역에 도착했을 때 얘는 몇 번 왕복했죠? 이십삼 번 왕복했네. 아, 그 아홉 번째 칸에 이십삼 번째 도착한 거죠. 첫 번째 말고 이십삼 번째 했을 때 어, 네 번째 역에 딱 도착해서 애가 내릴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네 번째 역에서 하차할 수가 있겠죠. 수고하셨습니다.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. 수학물들을 친구하면 연세대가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.